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자료는 바로 온실가스 데이터 보고 가이드 GRI 및 VSME 기준입니다.
네.
특히 그 반도체 공급망에 계신 기업들이 이 온실가스 배출 데이터를 어떻게 보고해야 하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춘 내용인데요. 혹시 뭐 관련 미팅 앞두고 계시거나 아, 이 분의 핵심만 좀 빨리 파악해야겠다 싶으시면 오늘 저희 얘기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네, 그렇죠.
오늘 저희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게 좀 복잡해 보이잖아요. 온실가스 보고.
네, 용어도 낯설고.
맞아요. 특히 뭐 GRI니 VSME니 하는 기준들이 왜 중요하고 또 기업들이 실제로 어떤 정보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그 핵심만 딱 뽑아서 명쾌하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정보가 너무 많으면 또 힘들잖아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것만 쏙쏙 뽑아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게 사실 요즘 기업들한테 온실가스 보고는요, 단순히 뭐 규제 지킨다 이런 차원을 넘어섰어요.
어, 그런가요?
네, 환경에 우리 회사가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이걸 투명하게 공개하고 또 이걸 통해서 뭐 고객사나 투자자 같은 이해관계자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분들의 기대 수준이 점점 높아지고 있거든요. 거기에 부응하는 게 이제 기업 경쟁력이랑 바로 연결되는 시대가 된 거죠.
아하.
이 가이드가 바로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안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그럼 진짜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도대체 온실가스가 뭔가요? 왜 이렇게 중요하게 다루는 건지.
네,
자료 보니까 뭐 이산화탄소, 뭐 CO2, 메탄, 뭐 CH4 이런 기체들이 지구 대기에 남아서 열을 가두는 거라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특히 근데 반도체 생산 공정에서 쓰는 그 불활가해 가스들 PFCS, NF3, SF6 이런 거요.
아, 네. 공정가스들.
이게 이산화탄소보다 온난화 효과가 뭐 수천 배, 수만 배 강력하다고 엄청 강조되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게 한 번 배출되면 또 대기 중에 아주 오래 남아서 영향을 미치거든요.
아, 오래 남는군요.
바로 이 지점에서 왜 반도체 공급망의 협력사들한테 이 문제가 특히 중요하냐, 이게 드러나는 거죠.
아.
이 가이드에서도 지적하고 있듯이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보통 전력 소비량이 엄청 많아요.
네, 전기 많이 쓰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그 온난화 지수, GWP라고 하죠. Global Warming Potential.
네, GWP.
이 GWP가 아주 높은 공정가스를 다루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GWP는 그 가스가 CO2 대비 얼마나 강력하게 온난화를 일으키냐, 뭐 이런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회사 규모가 뭐 아주 크지 않더라도 쓰는 전기량이 많거나 아니면 다루는 가스가 워낙 강력해서 환경 영향이 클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바로 그거죠. 네, 그래서 고객사들이 협력사 볼 때 단순히 절대적인 배출량 총량만 보는 게 아니고요.
아, 그럼 뭘 보나요?
사용하는 에너지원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예를 들어 재생에너지 비율은 얼마나 되는지, 또 그 공정가스를 얼마나 잘 관리하고 있는지, 그리고 매출이나 생산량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경영 지표요.
네, 그럼 경영지표 대비 온실가스를 얼마나 배출하냐, 즉 배출 강도라고 하는 거. 이걸 아주 중요하게 봅니다. 효율성을 따져보는 거죠.
아하, 배출 강도, 효율성 지표군요.
네.
기업에서 나오는 온실가스는 크게 세 가지 경로로 나눈다고 하던데요. 그 scope라는 말 쓰잖아요.
아, 네. Scope 1, 2, 3.
네. 첫 번째가 기업이 직접 통제하는 배출원. 뭐 예를 들면 공장 굴뚝에서 직접 연료 태우거나 생산 공정 자체에서 가스 나오는 경우, 이게 직접 배출, Scope 1, 맞죠?
네, 맞습니다. Scope 1. 그리고 두 번째는 기업이 외부에서 사온 에너지, 주로 전기죠. 전기를 사용하면서 간접적으로 발생하는 배출. 이게 에너지 간접 배출, Scope 2입니다.
Scope 2.
네, 마지막으로 Scope 3는 범위가 훨씬 넓은데요. 원자재 사오는 것부터 물류, 직원들 출퇴근, 고객이 제품 사용하는 거, 폐기하는 것까지 이 기업의 전체 가치 사슬에서 발생하는 다른 모든 간접 배출을 다 포함합니다.
와, Scope 3는 진짜 범위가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이 가이드가 다루는 프로젝트에서는 일단 Scope 1이랑 2에 집중한다고 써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기업이 당장 직접적으로 통제하고 개선 활동을 하기가 좀 더 용이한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관리가 좀 더 쉬운 부분부터 시작한다.
네. 그래서 많은 보고 기준이나 뭐 고객사 요구사항들이 우선적으로 이 Scope 1과 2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Scope 1, 2 배출량을 어떤 기준으로 보고해야 하느냐, 그 규칙에 대해 얘기해 볼까요?
네, 좋아요. 그게 바로 GRI랑 VSME 기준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GRI하고 VSME.
GRI, Global Reporting Initiative, 그리고 VSME, Voluntary Standard for Mechanism Enhancement. 이름만 들으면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이게 왜 필요한 거죠?
아, 이게 쉽게 말해서요. 기업들이 온실가스 정보를 막 제각각 다른 방식으로 보고하면 비교하거나 평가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렇죠. 기준이 없으면.
네, GRI나 VSBMI 같은 기준은 일종의 공통 언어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기업들이 어떤 정보를 어떤 형식으로 보고해야 하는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딱 제공해서 정보의 투명성, 또 비교 가능성을 높여주는 거죠. 특히 GRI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쓰이는 지속가능 경영 보고 기준 중 하나예요.
아, 가장 대표적인 기준이군요. 그럼 GRI 중에서도 이 가이드가 강조하는 GRI 102 기후변화 2025는 구체적으로 어떤 정보를 요구하는 건가요? 항목 번호가 되게 많던데 핵심만 좀 짚어주시죠.
네, 물론입니다.
그 코드 번호에 너무 압도되실 필요는 없고요. 핵심적으로 어떤 종류의 정보를 요구하는지 그 카테고리를 이해하시는 게 중요해요.
네.
첫째는 회사의 기후변화 대응 전략과 계획 GRI 102-1입니다. 단순히 지금 얼마나 배출하는지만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줄여나갈 거냐, 여기에 대한 회사의 정책, 구체적인 활동 계획, 그리고 목표치까지 포함하는 거죠.
미래 계획이 중요하군요.
그렇죠. 둘째는 직접 배출량 Scope 1, GRI 102-5. 그리고 셋째는 에너지 간접 배출량 Scope 2, GRI 102-6입니다. 이건 앞서 설명드린 Scope 1과 2의 구체적인 배출량을 보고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네 번째 항목이 좀 흥미롭던데요. 온실가스 배출 집약도, Intensity, GRI 102-8 이거요. 이건 왜 따로 중요하게 다루나요? 그냥 배출 총량만 보면 안 되나요?
아, 그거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총 배출량도 물론 중요하죠. 근데 기업의 규모나 생산량이 계속 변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배출 집약도는 총 배출량을 생산량이나 매출액 같은 활동 지표로 나눈 값이에요. 예를 들면 제품 1톤 생산당 배출량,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거죠.
아하.
이렇게 하면 기업 규모가 변해도 운영 효율성이 얼마나 개선되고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협력사를 평가해야 하는 당신 입장이라면 이 집약도 지표가 상당히 유용할 수 있습니다.
아, 효율성을 딱 보여주는 지표군요. 이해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요구되는 정보는 뭔가요?
다섯째는 감축 목표 달성 현황입니다. 계획만 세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목표를 향해서 얼마나 잘 나아가고 있는지 그걸 구체적인 데이터로 보여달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GRI가 이런 걸 요구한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VSME는 뭔가요? 이건 GRI랑은 다른 건가요?
아, VSME는요, GRI랑 막 경쟁하는 별개 기준이라기보다는요, GRI 기준을 좀 더 실용적으로 적용하고 다른 환경 데이터, 예를 들면 대기오염 같은 거랑 연결할 수 있도록 돕는 약간 보완적인 프레임워크라고 보시면 돼요.
아, 보완적인 거군요.
네, 가이드에 따르면 VSME의 에너지 and 온실가스 모듈, 이게 코드로는 B3인데요. 이게 앞서 말씀드린 GRI의 Scope 1, 102-5, Scope 2, 102-6, 배출 집약도 102-8, 보고 요구사항이랑 직접 연결됩니다.
아, 딱 매칭이 되네요.
네, 그리고 감축 목표나 성과는 VSME의 기구 전환 계획 C-3이랑 연결되고 대기오염 물질 배출 정보는 VSME의 대기 배출 B4 모듈이랑 또 연결되고요.
와, 그러니까 VSME를 활용하면 GRI 기준에 맞춰서 온실가스 데이터 보고하면서 동시에 뭐 회사의 기후변화 대응 전략이나 다른 환경 관리 영역까지 한 번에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보고할 수 있다. 뭐 이런 거네요.
정확합니다. 네. 기업 입장에서는 여러 기준 따로 관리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일 수 있죠.
아, 그리고 추가로 알아두시면 좋은 게 그 Scope 2 배출량 계산 방식인데요.
네, 계산 방식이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위치 기반, location based 방식. 이건 사업장에 있는 지역의 전력망 평균 배출 계수를 그냥 쓰는 거예요.
아, 지역 평균으로?
네. 다른 하나는 시장 기반, market based 방식인데요. 이건 만약에 기업이 직접 재생에너지 공급 계약을 맺었거나 뭐 인증서, REC 같은 걸 구매했다면 그 정보를 반영해서 배출량을 따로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아, 실제 구매 내역을 반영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방식을 썼는지 또 그 결과가 어떻게 다른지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시장 기반 방식으로는 뭐 재생에너지 100% 써서 0 배출량 이렇게 보고할 수도 있지만 위치 기반으로는 여전히 그 지역 평균만큼 배출량이 잡힐 수 있거든요.
아, 두 방식 결과가 다를 수 있겠네요.
네, 상당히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이론적인 설명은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 기업들은 이런 기준들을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그게 궁금한데요. 가이드에 나온 사례들 좀 살펴볼까요?
네, 실제 사례를 보시면 훨씬 입체적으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먼저 SK 하이닉스 사례가 딱 눈에 띄네요. 대기업인데 2026년까지 Scope 1, 2 배출 강도를 2020년 대비 57%나 줄이겠다. 아주 구체적이고 야심찬 목표를 세웠어요.
네, 목표치가 상당히 높죠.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이 목표 달성 여부를 지속가능 연계채권 SLB라는 금융상품의 성과 지표랑 직접 연결했다는 거예요.
아, SLB랑요.
말씀하신 생산량 대비 강도 지표를 같이 공시해서 비교 가능성을 높인 점도 주목할 만하고요.
네, 목표를 설정하고 그걸 외부 이해관계자가 검증 가능한 방식으로 심지어 금융상품이랑 연동시킨 아주 좋은 사례죠. 단순 선언이 아니라 실제 행동과 책임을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엑스팹이라는 전문 파운드리 기업 사례인데요. 여기서 아까 설명해 주신 Scope 2 계산 방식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나더라고요.
아, 위치 기반이란 시장 기반이요?
네, 위치 기반으로는 약 75만 톤 TCO2e 배출량을 보고했는데 시장 기반으로는 0톤을 보고했어요. 여기서 TCO2e는 톤 이산화탄소 환산량이죠.
네, 맞습니다. 여러 온실가스를 CO2 기준으로 합산한 단위죠.
네, 엑스팹은 이 두 가지 방식 결과를 다 투명하게 공개하고 또 2022년부터 24년까지 3년간의 배출 추이를 연속적으로 보여주면서 정보의 일관성을 확보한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두 가지 Scope 2 계산 결과를 모두 보여주는 건 정보 이용자에게 더 완전한 그림을 제공하고 또 기업이 재생에너지 조달 노력을 얼마나 했는지 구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여러 해에 걸친 데이터를 일관되게 공시하는 것도 시간에 따른 변화 추세를 파악하는 데 아주 필수적이고요.
마지막으로 해외 중소형 반도체 기업인 기가데바이스 사례를 보면 또 대기업과는 다른 접근 방식을 볼 수 있네요.
네, 중소기업 사례죠.
2030년까지 Scope 1, 2 배출량 50% 감축, 재생에너지 사용률 60% 달성 이런 목표를 설정하고 이걸 달성하기 위한 검증이나 통계 체계를 지금 단계적으로 구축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장 모든 걸 완벽하게 갖추진 못했더라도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꾸준히 개선해 나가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네, 그렇죠. 이 세 가지 사례를 종합해 보면요. 기업의 규모나 뭐 처한 상황에 따라 구체적인 접근 방식은 좀 다를 수 있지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핵심 요소들이 몇 가지 보입니다.
어떤 것들인가요?
바로 명확한 목표 설정. 이게 절대량이든 강도든 간에요. 그리고 에너지 효율 개선이나 재생에너지 사용 확대 노력, 공정가스 관리 강화, 마지막으로 보고 과정의 투명성 확보, 필요하다면 외부 검증까지 포함해서요.
아, 목표, 효율화, 가스 관리, 투명성.
네. 만약 당신이 이런 기업들과 협력하거나 뭐 투자자로서 평가해야 하는 입장이라면 바로 이런 점들을 중점적으로 살펴보셔야 합니다. 단순히 보고서 냈냐 안 냈냐가 아니라 그 내용의 깊이가 어떤지 실제 행동이 뒷받침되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죠.
그렇군요. 실제 사례를 보니까 훨씬 구체적으로 와닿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서요. 만약에 당신이 이런 온실가스 데이터를 직접 수집하고 보고해야 하는 담당자가 되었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이 가이드에서는 어떤 실무적인 조언을 해주고 있나요? PAMT라는 구조를 강조하던데요.
아, 네. PAMT. 이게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관리하기 위한 아주 좋은 틀입니다. 각각 policies, 정책, actions, 활동, metrics, 지표, targets, 세부 목표의 앞글자를 딴 건데요. 하나씩 살펴볼까요?
네, 먼저 정책, policies. 이건 뭐 거창한 선언문 같은 게 아니라면서요.
네. 그냥 우리 회사는 온실가스를 이런 방식으로 관리합니다 라는 기본적인 운영 방침을 설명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부서가 담당하고 보고는 누구한테 하며 이 정책이 적용되는 범위는 어디까지인지, 예, 국내 모든 사업장, 뭐 이런 것들을 명확히 기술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다음은 활동, actions. 여기가 중요하다고 하셨죠?
네, 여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라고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요. 그 노력을 증명할 수 있는 구체적인 증거 자료를 제시해야 한다는 겁니다.
증거 자료요?
네, 마치 환경활동에 대한 영수증을 꼼꼼히 챙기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아, 영수증이요? 비유가 확 와닿네요.
네, 예를 들어 에너지 절약을 했다면 절감 전후의 전기요금 고지서를 딱 비교해서 보여준다거나 저효율 설비를 교체했다면 교체 날짜가 명시된 사진이나 구매 기록, 공정가스 누출 방지 활동을 했다면 관련 점검이나 수리 일지, 재생에너지 인증서, REC를 샀다면 그 증빙 서류, 이런 것들을 다 준비하는 거죠.
와, 정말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군요. 세 번째는 지표, metrics입니다. 이건 실제 측정된 숫자 데이터들이겠죠?
맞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정량 데이터 부분이죠. 구체적으로는 월별 전기 사용량, 단위, 킬로와트, 사용한 연료 종류별 양, 단위, 미터 3승 L 등, 투입된 공정가스의 종류와 양, 단위, 킬로그램, 냉매 충전량이나 회수량 같은 것들이요.
네.
그리고 아까 강조했던 배출 강도 계산하려면 비교 기준이 되는 분모값이 필요하잖아요.
네, 생산량이나 매출액 같은 거요.
네. 월별 생산량이나 매출액 데이터도 같이 관리해야 합니다. 가이드에서는 보통 최근 3개년치 데이터를 가능하다면 월별 단위로 수집하라고 권장하고 있고요. 데이터의 단위, 킬로와트와 킬로그램 등과 해당 기간, YYYMM 형식을 명확히 표기하는 게 필수적이라고 강조합니다. 데이터의 정확성, 비교 가능성을 위해서죠.
꼼꼼해야겠네요. 마지막 네 번째는 세부 목표, 타겟입니다. 이건 미래 계획에 대한 거겠네요.
네, 앞으로 온실가스를 얼마나 또 어떻게 줄여나갈 건지에 대한 구체적인 약속입니다. 그냥 줄이겠다, 이게 아니고요. 단기 1에서 2년, 중기 3에서 5년, 장기 5년 이상 이렇게 나눠서 2026년까지 전력 사용량 10% 절감하겠다. 2030년까지 Scope 1 배출량 20% 감축하겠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수치 목표를 제시해야 합니다.
수치 목표.
네. 그리고 이 목표를 달성했는지 여부를 어떻게 확인할 건지. 예를 들어 매년 말 외부 검증을 받겠다거나 월별 에너지 사용량 데이터로 추적하겠다. 이런 검증 방법까지 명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PAMT 구조를 따라가니까 필요한 정보들이 한눈에 딱 정리되는 느낌인데요. 근데 이렇게까지 상세한 정보를 요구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그냥 대략적인 배출량만 알면 안 되는 건가요?
결국은 신뢰의 문제입니다. 신뢰. 기업이 공개하는 정보가 얼마나 믿을 만한가 하는 거죠.
아, 신뢰성.
네. 어떤 온실가스별 온난화 지수, GWP 버전을 썼는지, 배출량 산정할 때 포함된 조직 범위는 어디까지인지, 이런 걸 명확히 밝히는 건 기본이고요. 더 나아가서 필요하다면 제3자 기관의 외부 검증을 받는 것. 이게 고객사나 투자자에게 데이터 신뢰성을 보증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죠.
외부 검증이 중요하군요.
그렇죠. 또 목표 설정의 기준점이 되는 기준 연도를 명확히 하고 혹시 과거 데이터에 오류가 있었거나 산정 방식이 바뀌어서 수정해야 할 경우에 어떤 원칙, 즉 재산정 정책에 따라서 수정하는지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절차들이 다 있어야 시간에 따른 성과를 정확하게 추적하고 비교할 수 있거든요.
그렇군요. 투명하고 일관성 있는 정보 공개가 핵심이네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을 쫙 종합해보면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네. 온실가스 배출량을 GRI나 VSME 같은 국제적인 기준에 맞춰서 보고하는 것, 이게 특히 반도체 공급망처럼 에너지 소비가 많고 특수공정가스를 쓰는 산업에서는 이제 뭐랄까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가고 있다. 이 점입니다.
필수가 되고 있다.
네. 그러려면 기업의 직접 배출, Scope 1과 에너지 사용에 따른 간접 배출, Scope 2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게 일단 출발점이고요. 이걸 바탕으로 명확한 감축 목표를 세우고 그 과정을 PAMT, 즉 정책, 활동, 지표, 목표라는 구체적인 증거와 데이터로 뒷받침해야 한다는 것을 오늘 확인했습니다.
단순히 그냥 보고서 내는 행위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얻어진 데이터를 활용하는 게 더 중요하겠군요.
바로 그 점입니다. 이 가이드에서 제시된 보고 프레임워크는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보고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진정한 가치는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에너지 효율을 높일 부분을 찾아내고 재생에너지 도입을 결정하고 공정관리를 최적화하는 등 실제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때 발휘되는 거죠.
네.
데이터는 결국 더 나은 의사결정을 위한 수단인 셈입니다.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든 내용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이 가이드에서는 현재 반도체 협력사들의 주요 관리 대상으로 Scope 1과 2를 강조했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아까 잠깐 얘기했듯이 Scope 3는 원자재 조달, 물류, 제품 사용 및 폐기까지 기업의 전체 가치 사슬을 아우르는 훨씬 넓은 범위입니다. 만약에 앞으로 환경 규제가 더 강화되고 투자자나 고객사들의 요구 수준이 더 높아져서 이 Scope 3 배출량까지 의무적으로 측정하고 관리해야 하는 시대가 온다면 어떨까요?
아, Scope 3까지요.
네, 이게 공급망 내 기업들 간의 관계나 협력 방식, 더 나아가서는 제품을 설계하는 방식 자체에 가까운 미래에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앞으로 계속 주목하면서 고민해 볼 만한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자료를 탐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실가스 보고에 대한 당신의 이해를 넓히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